안녕하세요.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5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제품 컴퓨터 무선 키보드를 소개드립니다. 제품 기준은 상품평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컴퓨터 무선 키보드는 현대인의 필수품으로 자리 잡은 편리한 도구입니다. 선이 없다는 점은 단순히 깔끔한 책상을 만드는 것을 넘어 이동성과 자유를 선사합니다. 사무실에서나 카페, 심지어 소파 위에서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 무선 키보드는 블루투스 기술을 통해 여러 기기와 빠르게 연결되며 긴 배터리 수명이나 충전식 옵션도 제공하여 사용 편의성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디자인도 다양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처음 무선 키보드를 접하는 분들도 금방 그 편리함에 매료될 것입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